안녕하세요, 시골팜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마늘 일농장에 왔습니다. 시월 이일 날 첫 번째로 심은 밭입니다. 지금 이게 한 천육백 평 정도 되는데, 시월 이일 날 심은 마늘, 저희 마늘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이 밭은 비닐 멀칭을 한 밭이고요. 저희가 작년에는 비닐 멀칭을 안 하고 심었어요. 왜냐하면 물을 줄 수 있는 시설이 있는 곳에다가 심었기 때문에. 올해도 비닐 멀칭을 안 한 곳이 있습니다. 여기하고 거기하고 한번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비닐 멀칭 한 곳하고 비닐 멀칭 안 하고 그쪽도 안 돌렸습니다. 왜냐면 계속 비가 적당할 때 와가지고 돌릴 필요가 없어서 안 돌렸습니다. 그래도 이쪽하고 똑같은 상황이었을 때 상황은 어떤 건지 한번 여기하고 거기하고 비교 영상, 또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동네 분들도 되게 부러워하세요. 마늘 농사가 되게 잘 됐다고. 근데 이 밭에는 저희가 처음 올해 마늘을 심었거든요. 심었는데 아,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었어요. 저는 이런 경사는 상당히 져 있어요. 저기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경사는 상당히 져 있는데, 그래도 저는 이쪽에다 사실은 먼저 골을 타놨습니다. 골을 타놓고 거기다 심으려고 그랬어요. 그리고 비닐멀치까지 같이 하려고 그랬는데, 이곳이 지금 경사가 져 있고 여기도 경사가 져 있고 그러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그, 그 비닐 멀칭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칼집 비닐이거든요. 지금 칼집 비닐인데 이거 한번 보여, 보여드릴까요? 이 칼집 비닐이 지금 폭이 한 오 센티미터는 넘어 보이고요. 정확히 센티미터를 모르겠네요. 넓이가 상당히 넓어요. 이 칼집이 안 난 부위가 상당히 넓어요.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가 한 지금 내가 보기엔 칠 센티미터는 돼 보이네요. 그렇게까지 될 필요가 없거든요. 이게 이렇게까지 비-, 칼집이 안 난 부위가 이렇게 돼 있는 것은 이제 보습을 위해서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칼집 비닐의 최고 문제는 저희가 심다 보니까 이렇게 그 칼집 비닐로 제대로 못 나오고 저희가 이거 맞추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논하고 밭하고 문제가, 밭은 경사가 돼 있고 굴곡이 있고 그래요. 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이 칼집 사이로 맞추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되게 어려워요. 이쪽을 맞춰놓으면 이쪽이 틀어지고, 이렇게 맞춰놓으면 또 이쪽이 틀어지고, 그래가지고 되게 어렵게 지금 이것도 했거든요. 이쪽은 조금 안 나온 것이 좀 덜해요. 저쪽 밭이나 이쪽을 가면 구멍을 못 찾아가지고 못 나온 게 어마어마하게 많았어요. 안 나온 게 그렇게 많아요. 순이 못 나온 것을 여섯 분을 동원해서 뽑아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보면 지금도 있어요. 하나씩. 이게 그거는 나중에 또 한두 명을 불러서 하든가 우리가 하든가. 근데 우리가 하기는 저희가 너무 시간이 없어요. 다른 것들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또 다음에 또 한번 적은 인원에다 한 두 명 정도는 해서 한번 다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네요.
이제 그런 점, 이제 비닐을 못 뚫고 나와가지고 찾, 찾지 못한다는 점, 이걸 맞추기가 너무 어렵다는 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희가 골을 만들었다가 골이 그게 안 맞아가지고 골을 다 또 노타를 쳐가지고 다 없앴거든요. 없애고 여기는 이제 그대로 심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닐 같은 건 잘 씌워져요. 비닐 같은 건 잘 씌워지는데 문제는 이 골이 너무 없어요. 예를 비가 많이 오면 물 피해를 받을 염려가 있어요. 근데 사실 여기 같은 경우는 경사가 지금 상당히 졌어요. 그럴 피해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 피해는 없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골을 없애고 심었는데, 그래도 저는 기본적으로 비 피해가 없으려면 골이 좀 있어야 된다 생각을 해서 관리기로 흙을 좀, 좀 많이 날려줬어요. 이쪽으로 흙을 이쪽으로 많이 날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저는 목적이 골을 좀 깊게 파기 위해서. 흙이 많이 날려지다 보니까 보시면 흙이 많이 덮여 있잖아요. 이렇게까지는 날릴 필요가 없는데 너무 많이 덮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비닐도 있지, 거기에 구멍도 잘 안 맞지, 흙은 많이 덮였지, 마늘이 못 뚫고 올라온 것들이 꽤 있더라. 여기는 기성 칼집이 정해져서 있어요. 그래서 좀 칼집이 넓게, 이거하고 다르게 이 중간 칼집이 안 난 부위를 최대한 줄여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제가 제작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문제가 흙을 날렸을 때 비닐이 일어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흙은 덮어줘야 되는데 최소한으로 덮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런 밭 같은 경우는 최소한 덮여도 물 피해는 없을 것 같아요. 경사가 워낙 져 있고 완전 마사거든요. 그래서 제가 과하게 걱정을 한 거예요. 괜히 흙을 많이 덮어가지고 지금 이쪽 꺼내주기 어려운 그런 점이 발생했죠. 그러나 농사는 잘 될 것 같아요. 흙이 잘 둘러져 있고, 보시면 마늘 잔디같이 쫙 있잖아요.
네.
한 달이 채 안 됐는데 동네 분들이 아주 칭찬을 많이 하세요. 기계로 오신 분들은 더더군다나 없어요. 다 손으로 하지. 근데 기계로 간단하게 우리 와이프하고 저하고 우리 아들, 그때 우리 아들은 왜 필요했냐, 이 노, 로타리 골을 터는 걸 다 이제 없애야 되기 때문에 우리 아들이 로타리를 해가지고 싹 없애줬어요. 그래서 우리 아들까지, 원래는 우리 와이프하고 저하고 둘이만 하면 됩니다. 그냥 따박따박 심으면 되는데, 그렇게 해서 그냥 우리 아들하고 세 명이 와서 하루 만에 했는데 이렇게 잘 나고 그러니까 되게 신기하고 부러워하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이분들은 이렇게 이런 기계로 심는 걸 못 봤을 거예요. 그래서 되게 부러워하고 신기하고 그렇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이제 저는 비닐을 쳐서 마늘 재배를 하는데, 여기는 물 시설이 없기 때문에 하는데, 아, 상당히 여기는 잘 됐어요. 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 올해 하늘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제때제때 비가 와줬어요. 적당량이 딱딱 와줘가지고 아주 이 마늘 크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물을 못 젖었는데도 불구하고 물이 안 젖었으면 아마 싹이 많이 안 났을 텐데, 그래도 하늘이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여기 잘, 그래도 지금까지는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한 반절 정도는 성공하지 않았을까. 앞으로 이제 겨울 잘 넘기고 봄에부터 이제 열심히, 어, 영양분을 주고 해가지고 키워야 되겠죠. 그래서 올해, 올해는 지금 완전 겨울이 더 되기 전에 뭔가 예를 들어서 뿌리 발육이라든가 올해 겨울을 잘 넘길 수 있도록 뭔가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 될지, 지금 강황도 캐야 되고 지금 준비 작업 하는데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내일도 지금 어, 애치기 하는 사람들 지금 많이 동원을 해야 돼서 내일도 바빠서 지금 이제 조만간 한번 시간을 내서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멀칭 안 한 곳 한번 보러 한번 가시죠. 자, 순간 이동 할까요?
네.
자, 다음 마늘 이농장으로 순간이동.